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지나지 않아. 문득 지나가듯 거울을 보면 오늘 내 얼굴도 좀 예뻐 보이네. 이따가 널 보면 무슨 말을 할까? 날씨가 좋다고 뻔한 말이라도 건네볼까? 어색한 장난이라도 용감하게 오늘은 널 웃음 짓게 만들 거야. 아니 Madeleine Love, oh, 아니 Madeleine Love, oh, 아니 Madeleine Love, oh, 아니 Madeleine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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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